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자연과학대학 화학과 최정윤입니다. A noncompeting pair of human neutralizing antibodies block COVID nineteen virus binding to its receptor A C E two 논문 리뷰 포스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Introduction, Experimental Results and Discussion, Conclusion 순서로 발표하겠습니다. 신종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로 인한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이 대유행이 됐습니다. 바이러스는 전 세계로 퍼졌고 발열, 심각한 호흡기 질환 및 폐렴을 유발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처음 발생한 이후 현재 대한민국 누적 확진자 약 삼천만 명, 전 세계 누적 확진자는 약 칠억 오천 명에 이르렀습니다. 중화항체는 잠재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에 대한 항바이러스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중화 능력을 나타내는 회복 중인 환자로부터 네 개의 인간 유래 모노클로널 항체의 분리를 보고합니다. 항체 비삼십팔과 에이치사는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당 단백질 알비디와 세포 수용체 에이씨이투가 결합하는 것을 막습니다. 경쟁 검사는 이 두 항체의 수용체 결합 영역에 있는 다른 epitope을 보여주고 그들이 잠재적으로 향후 임상 응용에서 면역 타-, 탈출을 피하기 위한 유망한 바이러스 표적 모노클로널 항체쌍이 되게 합니다. 실험의 결과들은 항체 기반 치료학의 가능성을 강조하고 합리적인 백신 설계를 위한 구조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는 베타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 속하며 여기에는 사람을 감염시키는 다섯 개의 병원체가 포함됩니다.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S 당 단백질 homotrimer는 수용체 결합과 바이러스 유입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는 세포 진입을 위해 에이씨이투 수용체를 사용합니다. 수많은 중화항체가 사스코비 또는 메르스코비드의 알비디를 표적으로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 알비디를 targeting하는 중화항체를 알아보는 것이 우선입니다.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 알비디에 결합하지만 사스코비 알비디에 결합되지 않는 네 가지 다른 항체 비오, 비삼십팔, 에이치투, 에이치포의 상등액은 두 알비디의 epitope이 면역학적으로 구별, 구별됨을 시사합니다. 이 논문에서는 에스피알과 비엘아이를 이용해 분자 간 상호작용을 파악합니다. 에스피알과 비엘아이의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 Plasmon Resonance, 즉 에스피알을 통해 두 분자 간 친화도를 측정할 수 있고 상호작용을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장치의 센서 칩에 리간드가 결합하면 질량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공명의 변화가 발생하여 빛의 굴절 각도 변화를 측정합니다. 리간드 용액의 농도가 증가하면 리간드 결합도 증가하게 되어 각도 변화가 증가합니다. 에스피알을 통해 도출해낸 그래프를 통해 케이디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케이디 값이 작아, 작을수록 친화력이 높은 것을 의미합니다. Bilayer Interferometry, 즉 비엘아이에서는 센서 표면에 부착된 분자와 샘플 내의 분자가 상호작용하여 반응이 일어납니다. 표면층의 두께 변화가 발생하면 빛이 반사되어 돌아오는 정도차를 유발하고 이를 통해 상호작용 작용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COVID nineteen 바이러스의 특이적 중화 항체의 특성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A부터 D까지의 그래프는 비삼십팔, 에이치 사, 비 오, 에이치 투의 네 가지 항체와 COVID nineteen 바이러스 RBD 사이의 결합 동역학을 에스피알을 활용해 측정한 것입니다. E에서 H 그래프는 항체와 에이씨이투 사이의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에 대한 결합을 비엘아이로 측정한 것입니다. 고정화된 비오틴화 COVID nineteen 바이러스 RBD 십 밀리그램 per 밀리리터를 항체로 포화시킨 후 파란색으로 표현된 삼백 나노몰 가용성 에이씨이투가 있는 상태와 빨간색으로 표현된 에이씨이투가 없는 상태에서 해당 항체와 함께 흘렸습니다. 대조군으로 고정화된 비오틴화 알비디를 완충액과 함께 흘린 후 에이씨이투와 동일한 몰농도로 흘린 것을 검은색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이 그래프는 항체 포화 후의 결합 패턴을 보여줍니다. 그래프 일에서는 에이치에이씨이투 강화된 녹색 형광 단백질이 에이치케이 이구삼 티 세포 표면에 발현되었으며 세포는 동형 IgG, 비삼십팔, 비사, 비오 또는 에이치 투로 사전 배양된 이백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COVID nineteen 바이러스 RBD His-tag 단백질로 염, 염색되었습니다. 그래프 J와 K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와 비삼십팔, 에이치 사 간의 결합 경쟁을, 경쟁 결합을 비엘아이로 측정한 것입니다. 파란색은 교-, 고정화된 COVID nineteen 바이러스 RBD 십 밀리그램 per 밀리리터를 첫 번째 항체에 삼백 나노몰로 포화시킨 후 두 번째 항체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두 번째 항체와 동일한 몰 농도로 흘린 것이고, 빨간색은 두 번째 항체가 없는 상태입니다. 검은색은 두 번째 항체의 동일한 몰 농도를 대조군으로 고정 알비디에 흘린 것입니다. 그래프는 첫 번째 항체의 포화 후의 결합 패턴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실험에서는 아이씨 오십을 이용하여 항체 중화 능력을 측정하였습니다. 네 가지 항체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중화시킬 수 있으며 이 중 두 개는 부가적 억제 효과를 나타냅니다. Vero 이식스 세포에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와 희석된 항체의 혼합물이 추가되었습니다. 배양 오 일 후 아이씨 오십 값은 희석된 항체의 세포 병리 효과를 S자형 선량 반응 곡선에 맞추어 계산되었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후 에이치에이씨이 투 쥐 모델의 엠에이비에스 보호 효율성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A 그래프를 보면 체중 감소는 피비에스, 비삼십팔 및 에이치 사 치료 그룹에 대해 기록되었습니다. 모든 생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으며 감염 열두 시간 후 이십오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의 항체를 주사하였습니다. 동일한 양의 피비에스가 대조군으로 사용되었습니다. B 그래프에서는 세 그룹의 폐에 있는 바이러스 역가가 중화효소 연쇄 반응 실시간 정량적 역전사에 의해 쓰리 디피아이로 측정되었습니다. 엠에이비 치료군은 생쥐의 폐에서 바이러스 부하를 감소시켰습니다. C부터 H까지의 그래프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 감염 에이치에이씨이 투 생쥐에서 폐의 대표적인 조직 병리학을 나타냅니다. Figure 포는 비삼십팔 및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 복합체의 구조 분석 및 비삼십팔과 에이치에이씨이 투의 epitope을 비교한 것입니다. A는 비삼십팔 팹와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B는 비삼십팔의 epitope을 나타낸 것입니다. Heavy chain, light chain 또는 둘 다에 의한 접촉 잔기는 각각 청록색, 녹색, 자홍색으로 착색됩니다. 비삼십팔 및 에이치에이씨이 투 결합과 관련된 알비디의 잔기들은 빨간색으로 labelling 되어 있습니다. C에서는 RBD, 비삼십팔 및 알비디 에이치에이씨이 투의 중첩을 나타냅니다. D에서는 에이치에이씨이 투 알비디의 결합과 결합과 관련된 잔기들이 연분홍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비삼십팔 및 에이치에이씨이 투 결합에 관여하는 RBD 상의 잔기들은 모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E는 사스코비 알비디와 에이치에이씨이 투의 복합 구조입니다. F에서 에이치에이씨이 투와 접촉하는 잔기들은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알비디의 에이치에이씨이 투 결합에 관련된 잔기들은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지에이치아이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와 heavy chain의 CDR loop 사이의 상세한 사고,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 J와 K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와 light chain의 CDR loop 사이의 상세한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 물 분자는 붉은 구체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실험에 대한 결과 및 토의입니다. Figure 일과 Figure 이의 실험을 통해 중화 항체의 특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Figure 일의 A에서 D를 보면 에스피알을 이용하여 측정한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에 결합하는 네 가지 항체에 대한 해리 상수는 십의 마이너스 칠 승에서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몰입니다. Figure 투에이에서 D를 보면 아이씨 오십 값은 영 점 일칠칠에서 일 점 삼칠오로 네 가지 항체 모두 중화 활성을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Figure 투의 E를 보면 비삼십팔과 에이치사는 더 높은 바이러스 역가가 존재하는 경우에도 시너지 중화 능력을 보였습니다. Figure 일의 E부터 H는 알비디와 에이씨이 투 사이의 결합을 억제하는 각 항체의 능력의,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비엘아이를 이용한 경쟁 분석 및 에프에이씨에스를 이용한 차단 분석을 수행한 것입니다. 비삼십팔과 에이치사는 에이씨이 투와 RBD 결합에 대한 완전한 경쟁을 보여주는 반면 비오는 부분적인 경쟁을 보여줬고 에이치투는 경쟁하지 않았습니다. Figure 일의 J와 K는 비삼십팔과 에이치사가 동일한 epitope을 targeting하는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비엘아이를 이용한 epitope 경쟁 분석을 수행한 것입니다. 비록 알비디가 첫 번째 항체로 포화되었지만 두 번째 항체는 약간의 방해가 있는 상태에서 여전히 알비디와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삼십팔과 에이치사가 부분 중첩을 갖는 알비디에서 서로 다른 epitope을 인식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생체 내 COVID nineteen 바이러스와의 도전에 대한 비삼십팔과 에이치사의 보호 효능을 알아보기 위해 바이러스 감염 열두 시간 후에 에이치에이씨이 투 형질 전환 생쥐에게 비삼십팔 또는 에이치사 이십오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용량으로 투여했습니다. Figure 삼에이를 보면 비삼십팔 그룹의 체중은 천천히 감소하였고 감염 후 삼 일차에 PBS 대조군과 에이치사 그룹에 비해 회복되었습니다. Figure 삼비를 보면 비삼십팔 그룹과 에이치사 그룹의 RNA 복사본은 각각 삼 점 삼사칠, 이 점 육오오 로그가 감소하여 PBS 그룹의 RNA 값보다 유의미하게 낮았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중화 능력과 동일한 추세를 보여줍니다. 조직 병리학적 검사 결과 PBS 그룹인 씨에프는 심각한 기관지 폐렴과 간질성 폐렴, 그리고 부종과 기관지 상피 세포 분열과 폐포 공간 내 림프구 침투가 관찰되었습니다. 에이치사 그룹인 E와 H에서는 가벼운 기관지 폐렴이 관찰된 반면 비삼십팔 그룹인 D와 G에서는 병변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Figure 사의 A, B, G, K를 보면 알비디와 비삼십팔 또는 에이치 사 사이의 결합 친화력이 일치하므로 안정적인 복합체는 RBD, 비삼십팔 및 알비디 에이치 사 혼합물 둘 다에서 얻어졌습니다. B를 보면 비삼십팔과 비삼십팔과의 상호작용에 관여하는 알비디의 서른여섯 개의 잔기들이 있습니다. 이 중 스물한 개의 잔기들과 열다섯 개의 잔기들이 각각 heavy chain, light chain과 상호작용합니다. D부터 F는 시퀀스 정렬은 epitope의 서른여섯 개의 잔기들 중 열다섯 개만이 COVID nineteen 바이러스와 사스코비 사이에서 보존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유아 I에서 K를 보면 비삼십팔과 RBD 사이의 계면에서 대부분의 접촉은 친수성 상호작용입니다. 물 분자는 COVID nineteen 알비디와 비삼십팔 사이의 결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한 차이는 사스코비보다는 COVID nineteen 바이러스에 결합하는 비삼십팔 특성에 대해 설명합니다. D에서는 비삼십팔 결합 형태 및 에이치에이씨이 투 결합 형태의 알비디에는 뚜렷한 형태적 차이가 없습니다. 추가 분석 결과 알비디의 스물한 개의 아미노산 중 열여덟 개가 비삼십팔과 에이씨이투의 결합에 관여하는데, 이는 비삼십팔이 COVID nineteen 바이러스 알비디와 수용체 사이의 결합을 끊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Conclusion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됨에 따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알비디의 epitope 특성화는 백신 개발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epitope을 targeting하는 중화 항체의 분자적 특성은 소분자 또는 펩타이드 약물 및 억제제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중화 항체 자체는 또한 COVID nineteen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및 치료에 유망한 후보입니다. 이상으로 A noncompeting pair of human neutralizing antibodies block COVID nineteen virus binding to its receptor A C E two 포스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